오늘이 이제 윈터 2주차인데 1주차 해보니까 어때?
아니, 나는 좀 독서실 이런 거랑 좀 안 맞는 것 같아.
어. 그래?
어,
너는 시험 때도 집에서 공부를 많이 하잖아.
어.
응.
아니, 이게 졸리면은 잠을 깨야 되는데 좀 걷고 이래야 되는데 거의 뭐 못하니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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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중간에 나갈 수는 있다며.
응, 근데 나가면 못 들어오니까 또 그거 횟수도 제한이.
응. 그 쉬는 시간에 스트레칭 이런 거 열심히 해야 되나?
음,
이동할 때.
그래야지.
그때 가만히 앉아있으면 더 졸리다.
음,
그래도 아침에 나가니까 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것 같지 않아?
너무 졸려.
너무 졸려. 깨어나서. 거기서 먹는 급식은 어때? 응.
우리 학교 급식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우리 학교 급식이 되게 맛있는 거더라고.
응. 음.
그래서 그냥 이제, 아, 나가서 먹어야겠다 하고 거기 친구랑 같이.
음. 음.
근데 거기 안에서 뭐 친목이랑 그런 게 다 금지돼 있어. 막 안에서 아는 척도 하면 안 되고.
음. 침묵 금지. 뭐 재수학원도 다 금지거든.
어. 그게 맞지 근데.
음. 그러면 점심 먹으러 나올 때는 폰을 갖고 나올 수 있어?
응.
아.
근데 있잖아.
응. 응.
내가 다니는 이 노래 우리 학교 친구도 꽤 있다.
응. 아, 그래?
나 말고 세 명이나 있더라고.
어떻게 알았어?
다니다 보니까 이제 오며 가며 만나가지고.
어, 어.
어.
그 안에 분위기는 어때, 리나? 뭐 덥거나 춥거나 뭐 실내화 신을 때 발이 시리거나 뭐 그러진 않아?
안에는 되게 따뜻해.
아, 그래?
오히려 더울지경이야 안에는.
근데 더우면 졸리잖아.
그래서 힘들어.
음,
막 벗어. 처음에는 잠바까지 입고 있다가 추워가지고 더웠을 때는 점점 더워지니까 잠바 벗고 후드티도 벗고.
음, 음. 그 리아 맨날 반팔 입고 가는구나.
어, 음.
저녁에 학원 가기는 멀지 않아? 그래도 학원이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데.
그래. 그냥 노래 들으면서 걸어가는 재미가 있지.
음, 그렇구나. 하긴 그 정도는 또 좀 걸어줘야 되지 않습니까?
그래, 사람이 좀, 내가 아무리 고3이지만 좀 신체 활동도 해야지.
음, 그치.
아, 근데 진짜 공부할 게 많다.
뭐 할 게 많아?
음, 진짜 일단은 수능, 국어, 수학, 영어 막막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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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막막해?
할 게 많아서.
음. 어떤 시청자분이 리니 학원 다니는 거 버거워하지 않냐고.
음, 보고 하는 것 같아?
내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은데, 여기 윈터 독서실 가는 거를 <laughs> 버거워하는 것 같아.
어, 난 그게 제일 힘든데.
어, 음.
아니, 왜냐면은 윈터에 갇혀 있으니까 사람이 고파져 되게.
사람이 고파?
어, 근데 이제 학원 가서 아는 애들 만나면은 오히려 그냥 살만한 거지.
음, 음.
사람들 이렇게 만나.
이나 지금 아침밥으로 싼 두유는 안 먹으면 그 안에서 먹을 수 있어? 음료수 같은 건?
응,
간식은?
간식은 좀 애매하지.
소리 나서?
응.
근데 저번에 이렇게 통에 든 초콜릿 싸가지 않았니?
맞아. 그건 다 먹었는데.
아, 다 먹었어?
응.
집에 여러 개 사놨는데 그럼 또 가져가지.
그러니까.
응. 또 뭐 필요하거나 그런 건 없어?
나 아침에 물 좀 사주라. 학교 갈 때처럼.
아, 루이보스티?
음.
오늘 밤에 데리러 와?
오늘 밤에?
어.
나 그냥 지하철 타고 갈게.
지하철 타고 올래? 어. 내릴 준비하고 우리가.
응.
내리자.
다녀올게.
잘 갔다 와.
음.
아들 내려줬습니다. 진짜 이 기상시켜가지고 내려줄 때까지가 어떻게 보면 저의 하루에 정말 커다란 미션인 거죠. 오늘도 아침에 깨우는데 그냥 나갈 일이 있으면 리나 깨우면 그냥 좀 벌떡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일단 못 들은 척 귀를 닫아요. 자면서 귀 닫는 거 여러분도 다 해보셨죠? 일단 귀를 닫고 한 5분은 깨워야 일어나니까 제가 더 일찍 일어나게 되더라고요. 아들 내려주고 집에서 나올 때는 빨리 다시 집에 들어가서 자야지 막 이랬는데 린이랑 얘기하고 이렇게 가다 보면은 잠이 깨긴 깨더라고요. 아우, 린이 입실했다고 문자 왔네요. 중간에 들고 나는 거는 저한테 문자가 오진 않는데 이렇게 입실할 때랑 퇴실할 때 문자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같이 린이가 학원에 가는 날은 린이가 좀 일찍 나와가지고 저녁 먹고 학원 가거든요. 그러면 그때 퇴실할 때 5시쯤 그때 저한테 또 문자가 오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윈터 저녁 시간이 6시부터 7시여가지고 학원 가는 린이 스케줄에는 그렇게 맞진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밥 먹기 직전 시간에 공부하다가 중간에 이제 나오게 그렇게 이제 스케줄 조정은 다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린이가 화요일은 여기서 하루 종일 8시부터 밤 10시까지 있고 다른 날은 저녁에 학원이나 팀 수업이 있어서 이동을 합니다. 근데 여기가 이제 린이가 다니는 학원이 많이 있는 은마사거리 쪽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어요. 그래서 걸어서 한 11, 2분? 길어야? 예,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린이가 그거는 걷기 그래도 괜찮다고 해서 다행이에요. 아까도 린이랑 얘기했는데 그 정도는 그래도 움직여줘야지 사람이 좀 신체 활동을 하는 거지. 거기 8시부터 10시까지 있는데 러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안에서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 듣잖아요. 독서실도 거기 있고 수업도 그 건물에서 듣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그러면 그것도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급식 먹고 왔다 갔다 수업 듣고 이것도. 그래서 저는 좀 더 이렇게 좀 춥더라도 그냥 이렇게 좀 학원까지 이렇게 거리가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어떻게 최적화해가지고 슉슉슉슉 이렇게 하려면 집에 1대1 과외 선생님을 부르던가 <laughs> 그래야 되는데 그건 어렵잖아요.
근데 윈터 다닐 때는 그래도 어찌어찌 일어나가지고 윈터를 가는데 지난주 화수목금토 등원했거든요. 근데 일요일 날은 역시나 일찍 일어나지 못하더라고요. 사실 이 8시부터 수업을 하는 게 수능 시간표에 몸을 맞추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건데, 그러려면 일요일에도 약간 이렇게 사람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요일에도 너무 늦지 않게 일어나야 되는데 일요일에 한 11시까지 잔 것 같아요, 진짜. 자기가 평소에 잠을 못 잔다는 그 강박 같은 게 있으니까 막 보상 심리로 많이 자야겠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막 더 안 일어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저도 린이 학교 안 가는 주말은 좀 더 이불 속에서 많이 디글거리고 나갈 일 없으면은 침대와 한 몸이 돼가지고 한 점심 먹을 때까지 <laughs> 버티는 날도 많거든요. 근데 린이도 일요일 날은 그런 심리가 진짜 큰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필라테스 다니는데 운전할 때 제가 이렇게 운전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. 요즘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기대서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. 그래야지 이렇게 등이랑 어깨도 펴지고 목도 아무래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약간 이중턱이 될 정도로 뒤에 놔야지 목 위치가 정상의 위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더 늙기 전에 이거를 펴야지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몸이 너무 많이 굳었어요, 진짜. 옛날에 제가 운동 한창 할 때 주 5일씩 운동할 때가 있었거든요. 그때는 막 이 정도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 가동 범위도 좁아지고 정말 이렇게 하고 있어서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필라테스를 시작한 거거든요. 생각해보니까 등이 아팠네. 그래서 요즘 운동하면서 약간 아픈 단계이긴 한데 그래도 좋아지기 기대하면서 운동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운동을 안 하니까 정말 살이 붙는 속도가 남다르네요. 다 이게 노화의 과정이긴 할 텐데 정말 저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. <laughs>